야고보서는 흔히 신약의 잠언이라 불리는데 짧고 간결한 문장 속에 일상과 신앙을 연결하는 지혜로운 교훈이 가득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특히 성숙한 신앙인의 삶이 언어 생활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반대로 죽이기도 합니다. 세상에서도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라고 하지만 동시에 말 한마디가 평생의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잠언 17장 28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무슨 뜻입니까? 미련해도 가만히 있으면 반은 똑똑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흔히 하는 말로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지라는 것과 같습니다. 즉, 미련한 사람은 자신의 미련함을 입으로 드러낸다는 뜻입니다. 사람이 말을 잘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자신이 없으면 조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잠언 25장 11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온쟁반의 금사과니라. 아로새긴 온쟁반 위의 금사과처럼 적절한 말 한마디가 얼마나 아름답고 소중한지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늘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 입술로 덕스러운 말, 은혜로운 말, 위로의 말, 주님을 전하는 말만 하게 해 주세요. 나의 말로 인해 사람들이 상처받지 않고 위로와 기쁨을 얻게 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만이 성숙한 신앙의 사람입니다. 자기 말에 책임을 지고 자신의 언어에 대한 인식을 갖는 것 자체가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도 어떤 사람에게 상처를 받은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상처를 받았습니까? 결국 다른 사람의 말 때문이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가장 큰 도구도 바로 우리의 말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툼과 분열은 언제나 말에서 시작됩니다. 잠언 26장 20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무가 닿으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나무가 다 타면 불이 꺼지듯 말쟁이가 없으면 다툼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모든 분쟁은 결국 말에서 비롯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렇습니다. 성숙한 신앙은 우리의 입술에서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점을 우리에게 가르치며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 언어 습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는 말씀입니다. 첫째는 듣기는 속히하라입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여기서 듣는다는 것은 단순히 귀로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열어 상대방에게 귀 기울이는 경청을 뜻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잘 듣지 못합니까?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이며 상대를 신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무엇보다 내 생각을 앞세우려는 조급함 때문입니다. 상대의 말을 다 듣기도 전에 끊고 내 주장을 말하려다 보니 대화가 단절되고 마음이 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반복해서 듣는 태도를 강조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한 것은 장수도 부귀도 아닌 듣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지혜는 듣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회복되려면 먼저 서로 잘 들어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부부 사이도 부모와 자녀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의 말을 귀 기울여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두 번째는 말하기는 더디하라입니다. 본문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말하기는 더디하며, 이는 단순히 말이 늘어지라는 뜻이 아니라 신중하게 깊이 생각한 후에 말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슨 말을 하기 전에 반드시 세 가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첫째, 진실한가 거짓이 아닌가를 살펴야 합니다. 둘째, 유익한가 꼭 지금 필요한 말인가를 분별해야 합니다. 셋째, 사랑에서 나오는가 상대방을 세우는 말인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위대한 발명가 토머스 에디슨이 어릴 적 학교에서 교사로부터 편지를 받아 어머니에게 전한 일이 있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너의 아들은 정신이 멍청하여 더 이상 학교에서 가르칠 수 없다. 그러나 에디슨의 어머니는 그 편지를 읽고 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에디슨, 선생님이 그러셨구나. 내 아들은 너무 총명해서 학교에서는 가르칠 수 없으니 집에서 직접 교육을 시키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셨단다. 그 말씀을 믿고 자란 에디슨은 자신감을 잃지 않았고 오히려 새로운 용기를 얻어 훗날 세상을 빛으로 밝히는 위대한 발명가가 되었습니다. 짧은 말 한마디가 어린 아이의 인생을 꺼뜨릴 수도 있었지만 어머니의 사랑의 말은 오히려 그의 인생의 불빛을 밝혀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성숙한 성도는 서두르지 않고 잠잠히 생각한 후에 은혜가 담긴 말을 내어야 합니다. 셋째는 성내기는 더디하라입니다. 본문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내기도 더디하라. 야고보 사도는 왜 분노를 언급했을까요? 사람이 화를 내는 것은 본능 같지만 사실은 선택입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이는 화를 내지만 어떤 이는 웃으며 넘어갑니다. 야고보서 1장 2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우리가 화를 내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습니다 하는 관계를 깨뜨리고 공동체를 무너뜨립니다. 예전에는 손찌검 같은 육체적 폭력이 문제였다면 오늘날에는 거친 말이 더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몸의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아물 수 있지만 말의 상처는 평생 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숙한 신앙인은 반드시 분노를 다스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입니다. 본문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버리고 능히 너희 영혼을 구원할 바 마음의 도를 온유함으로 받으라.
결국 우리의 말과 분노를 다스리는 힘은 어디서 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하게 받을 때 우리의 내면이 변화되고 언어 생활도 변화됩니다. 온유란 단순히 성격이 부드럽다는 뜻이 아니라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태도를 뜻합니다. 우리가 마음에 말씀을 심을 때 성숙한 신앙의 열매가 맺히고 삶의 언어가 거룩하게 변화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우리의 말과 태도 속에서 드러납니다. 첫째, 듣기는 속히 하라. 귀를 열고 경청하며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지십시오. 둘째, 말하기는 더디하라. 우리의 말이 진실한가, 꼭 필요한가, 사랑으로 세우는 말인가를 점검하십시오. 셋째, 성내기는 더디하라. 분노를 내려놓고 온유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늘 말과 태도로 평가를 받습니다. 이제는 성숙하지 못한 말로 상처 주지 말고 말씀으로 다듬어진 입술로 세워주는 사람이 됩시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더 따뜻하고 우리의 교회가 더 건강해지고 우리의 세상이 더 밝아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셔서 성숙한 신앙인의 삶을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성급히 말하지 않게 하시고 사랑으로 세우는 말을 하게 하옵소서. 화를 다스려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말씀을 마음에 심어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시고 가정이 회복되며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옵소서. 특별히 주님, 다음 세대에게 신앙의 본을 보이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굳건히 자라도록 보호하여 주시며 병약하고 연약한 자들에게 힘과 치유를 주셔서 몸과 마음이 회복되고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성도들의 삶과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